안녕하십니까. 성북 뮤직복싱의 김승현입니다. 배가 고파서 밥을 먼저 먹었고요.
예.
오늘 글러브 바꿔가려고 했는데 어, 너무 잘하는 사람들이 많이 오셔서 쓰던 거 가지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혹시 그 실례가 안 된다면 연세 한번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사 학년 삼 반입니다.
사 학년 삼 반.
예.
아, 오늘 최연장자신 것 같아요. 박수. 와, 진짜 멋있습니다. 자, 황동현님. 지금 이 황동현 친구가 오십육 킬로그램예요. 오십오 킬로그램 뛰는 선수인데 무조건 자기는 칠십 마이너스 뛸 수 있다 해가지고 왔는데, 자, 한번 보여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화서 복싱 체육관 황동현이고요.
네.
칠십 킬로그램 박사
아, 박산. 오케이. 자, 조, 스타트! 십사 온스입니다. 아, 지금 키 차이도 많이 나고 체급 차도 많이 나는데, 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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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마추어 느낌이 조금 있는, 어, 황동현 선수, 어, 라이트, 어, 어, 지금 체급차 많이 나서, 어, 원투, 오, 빨라요. 아, 라이트. 어, 좋습니다. 실력. 지금 토너먼트는 마이너스 칠십 자유롭게 나올 수 있는 대회입니다. 어, 라이트, 오, 타격 있어요. 아, 지금 잘 나왔습니다. 어, 쉽지 않아요. 지금 체급차의 파워 차이가 납니다. 어, 잘 피해요. 아, 붙어서. 어, 지금 점수 따먹기. 어, 파워 펀치. 어, 나와야 되죠. 아, 지금 스텝 좋고요. 아, 라이트 바디. 아, 기량이 있어요. 아, 지금 주고 빠지고. 아, 리치 차도 많이 나고. 어, 지금 일 라운드 잘합니다. 아, 라이트. 아, 라이트 하나씩 걸리고. 아, 아우, 주먹. 어, 연타. 와, 만만치 않아요. 아, 파워차. 아, 잘 피했어요.
아, 몰렸어요. 아, 잽에. 아, 잽에도 타격이 있어요.
아니, 너 그렇게 때려.
아, 라이트. 와. 오히려 자, 단신의 선수가 아웃복싱. 스탑! 자, 일 라운드 끝. 아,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자, 마지막 라운드. 자, 이 라운드. 회설! 아, 잽, 잽이 날카로워요. 어우.
들어, 들어.
아, 잘 흔들어요. 아, 라이트! 아, 지금 큰 거 몇 개 들어갔어요. 카바 올려놔야 돼요. 한 방 한 방 큽니다.
잽 때리고 잽 배.
보, 본인 신장하고 비슷하게 생각하고 피하면 안 돼요.
끝까지 올라와 그냥.
어, 위험, 위험해요.
다 돌리고.
아, 라이트. 어우, 지금 좋아요. 아, 가드가 너무 내려가 있어요.
다 돌리라고.
아, 라이트. 오, 위험해요.
잽 배. 잽 배.
아, 들어올 때 라이트 카운터. 지금 신장차가 엄청나게 나기 때문에 잘 봐야 됩니다. 라이트 조심해야 돼요.
예, 안녕하십니까.
아, 들어가다가 하나씩 걸리는 게 파워 차가 많이 납니다. 와, 지금 연타. 와, 지금. 와, 물러서지 않아요. 어우, 쉽지 않습니다. 어우, 두 선수 파이팅이. 어우, 지금 이런 것도 조심해야죠.
라이트 크게 쳐봐, 라이트. 다 돌리고.
와, 대단합니다, 진짜.
다 돌리고. 라이트 크게 쳐보라고. 그렇지, 한 번 더.
아, 지금 쓱박. 자, 백 명 넘어가려고 하거든요, 여러분들. 조금만 더. 아, 지금 라이트 하나씩 걸려요. 와, 진짜 대단합니다.
밀어, 밀어.
아, 라이트. 아, 진짜 장난 아닙니다. 스탑! 인사하고. 자, 승부의 결과는 승리! 아, 황동현 선수 인터뷰 한 번만 할게요. 아, 인사하고. 어.
아, 이거
아, 진짜로 솔직히 말해가지고 불가능한 도전이에요. 불가능한 도전인데 오십육 킬로그램? 네. 오십육 킬로그램로 사실 마이너스 칠십 토너먼트에 본인의 강력한 의지로 무조건 할 수 있다가 나왔는데 실력을 제대로 보여줬어요. 물론 스킬이라든지 스피드는 앞섰지만 파워적인 면이랑 그 리치차를 극복을 조금 못했다라는 거, 그게 좀 아쉽고 본인 체급에서는 진짜 강자일 것 같아요. 여러분들 박수 한번 주십시오. 아, 마지막 인사, 인사. 여기다 얘기 한번 해주세요.
그리고 칠십 킬로그램는 힘들겠지만 앞으로 더 많은 연습을 해가지고 다시 복싱뻔치 도전해서 우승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아, 야, 이거 한번 해주세요. 후! 아, 고생하셨습니다. 자, 김승현 선수가 이 차전 진출했습니다. 어우, 대단하십니다. 대단하세요.